자, 오늘 너무나 화창한 날입니다. 화창한 날의 브라이트 체스터. 마르코의 디저트 상점의 직원들은 각자의 역할에 맞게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마르코 사장님은 빵을 굽는 중이고, 헬리는 손님들한테 열심히 영업을 하는 중이고, 브라이언은 여유롭게 물을 마시는 중이고, <laughs> 가게가 그렇게 지금 바쁜 건 아니라서 여유는 부려도 되긴 되는데 게으름을 피우는 건 잠시. 브라이언도 손님 계산을 해주기 바쁜데 <laughs> 브라이언 주변으로 왜 이렇게 여심들이 몰려있어. 오늘은 그래도 장사가 좀 잘 되는 날인 것 같아요. 그동안 오후 늦게까지 사겠다는 손님들이 너무 없어가지고 마음고생을 좀 했는데 오늘 벌써 3개나 팔았나 빵을? 근데 얘는 왜 또 앉아있죠? 아무리 브라이언하고 친해졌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대놓고 앉아있는 건 좀 아니지 않나? 어머, 무슨 일이야. 진짜 계속해서 계산을 하겠다는 손님들이 나타나. <laughs> 어머, 나 별거 안 한 것 같은데? 그냥 있던 거 그대로 했는데 특전 딱히 구매한 것도 없고 그냥 빵을 조금 정성스럽게 만들었다 정도? 그거는 맨날 정성스럽게 만들긴 하지만은 오늘처럼 이렇게 연속으로 계산을 하겠다는 손님들이 나타난 거는 처음인 것 같은데? 근데 지금 오늘 완판의 기운이 느껴지기는 하는데 아쉽게도 30분 뒤에는 헬리를 보내줘야 되거든요. 헬리는 심근로기준법에 따라서, 아니 근데 헬리 어떻게 좀 승진시켜주면 더 있으려나? 그거랑은 관계가 없으려나? 난 헬리도 진짜 할 만큼 했겠다. 한 번만 더 승진을 시켜주면은 좋을 것 같기는 한데 얘를 승진을 시켰을 때 조금 더 있어주는지 그거를 한번 봐야겠다. 관계없을 것 같기는 하지만은 어쨌든 너는 승진이야. 승진이라고요? 내가? 그럼요. 좋아요. 그럴 때도 됐죠. 그러니까 감사합니다. 비다 사장님. <laughs> 영광이에요. 이번에 너무 뜬금없이 승진을 시켜준 건가? 애가 좀 당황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일단은 승진했으니까 오늘 우리랑 같이 7시까지 근무하다 가는 걸로. 만약에 또 심근로기준법에 따라서 퇴근해야 된다고 하면서 먼저 그냥 퇴근해버리면은 다음날 강등시켜버릴 거야. 오, 아마 이 시간쯤이면은 헬리가 분명히 심근로기준법을 초과했다면서 쿨퇴근을 할 시간인데 아직까지 그냥 있는 거 보니까 뭔가 승진을 시켜준 그 효과가 있는 건가? 그럼 브라이언은 또 어디 갔어? 아까 설거지 하면서 그릇 깨먹... 어머머. <laughs> 지금 형하고 헬리하고 같이 열심히 가게 운영을 하고 있는데 혼자서 이렇게 여유롭게 목욕을 하고 있으시겠다. 나쁘지 않네요. 지금 6시 반이 넘어가고 있는데 정말 아깝게 오늘 완판은 힘들 것 같습니다. 아닌가? 잠깐만, 지금 이 손님이 여기 이쪽에 진열장은 다 팔렸고 지금 컵케이크만 2개 팔리면 완판인데? <laughs> 브라이언 목욕하고 왔나봐. 뭔가 뽀송해 보이긴 하네. 목욕을 하고 와가지고 그런지. 지금 7시거든요. 아쉽지만 영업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오늘 역대급 수익을 낸 것 같습니다. 판매한 아이템 11개, 2344시몰레온에서 헬리 급여 328시몰레온 주고 순수익 2016시몰레온 났는데요.
2000 시몰레온 순수익 낸 거는 처음인 것 같은데? 그동안 1000 시몰레온 쫌쫌따리 그렇게 가다가 <laughs> 근데 오늘 아쉽다. 이것만 팔면은 오늘 완판이었는데, 그러면 이거는 아쉽지만은 그 컵케이크 같은 경우에는 마을빵집에 도로 팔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시몰레온도 받고 명성도 같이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 마르코 또 명성이 필요한 상태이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저저번화쯤부터 버릇이 하나 생겼는데요. 그거는 바로 가게 운영을 마치고 나서 가게에 없어진 물건이 있는지 그거를 체크를 하는 버릇이 생겨버렸습니다. 심들이 하도 훔쳐가가지고 이제 진짜 노이로제 걸리고 이게 약간 좀 트라우마로 남았다고 해야 되나? <laughs> 그래서 지금 이렇게 체크를 하고 있는데 어차피 여기는 못 들어올 거니까 체크할 필요 없고, 다행히 매장에도 딱히 없어진 거는 없는 것 같고 <laughs> 이거 꽃수레만 좀 특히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 다들 그러시더라고요. 혹시 이거는 모두의 꽃수레냐면서 왜 자꾸 꽃수레만 훔쳐가냐고. <laughs> 그러니까 말이에요. 우리 마사장님도 오늘 하루 열심히 일을 하고 여유롭게 앉아가지고, 이거 뭐지? 맥주인가? 맥주는 아니겠죠? 소다구나. 그리고 매장 청소를 다 잘 끝낸 것 같기는 한데 <laughs> 여기 왜 공부방에서 공을 차고 있지? 공을 차면서 그 하루 동안의 스트레스를 날려버리는 건 좋은데 왜 장소가 여기냐 말이지. 어디가 됐든 잘 하는 거 보니까 뿌듯하네요. 가게 운영 끝내고 이렇게 한 공간에서 서로 공 차면서 노는 거 보니까 뭔가 둘 다 좀 소년소년하다고 해야 되나? 놀기 좋아하는 애들인데 어쩌다가 상점을 운영을 하게 되어가지고. <laughs> 근데 둘 다 왜 이렇게 잘해? 어머, 어머, 어머. 어떡해, 어떡해. <laughs> 축구 선수의 분노, 다른 심과의 축구 경기에서 졌기 때문에 브라이언은 동료가 망치기 전까지는 아주 인상적인 킥을 연속으로 날리고 있었습니다. 멍청한 녀석. 아까 너무 근데 세게 맞았어. 어떡해. 우리 브라이언 얼굴 괜찮지? <laughs> 다행히 지금 얼굴을 보고 있는데 얼굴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가볍게 공놀이 하면서 스트레스도 풀었겠다. 이제 그러면은 브라이언 집에 가고. <laughs> 너무 늦게 보내나? 지금 차 끊긴 거 아닌가 모르겠는데. <laughs> 완전히 너덜너덜해져서 집으로 돌아갔고요. 브라이언은. 마르코도 이제 잠을 청합니다. 오늘 너무 힘들어서 그냥 바로 침대로 직행이네요. 내일 아침 씻으면 되지 뭐. 다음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어제는 엄청 화창했는데 오늘은 봄비가 내리고 있네요. 마르코는 아침부터 오믈렛을 만들어 먹으려고 하는데요. 찌뿌둥한가 봐. 어제 공놀이를 좀 격하게 했는가? <laughs> 브라이언 혹시 왜 아직도 빨간 상태야? <laughs> 이거 되게 오래 가는구나. 이제 없어지겠네요. <laughs> 네, 화내고 있는 모습도 귀여워. 잠깐만. 그나저나 어제 빵을 거의 다 팔았잖아요. 거의 다 판 게 아니라 그 마지막 하나 남은 것마저 빵집에 팔아버렸기 때문에 지금 매장에 빵이 아무것도 없는데, 그러면은 오늘 좀 일찍 내려가서 빵을 만들었어야 되는데 벌써 시간이 8시가 넘어가고 있는데 어쩔. 브라이언이 빵을 좀 만들 수 있으려나? <laughs> <laughs> 이거 야매인데 야매. 브라이언이 그래도 어깨 너머로 이래저래 배웠을 겁니다. 아마도 마르코한테 좀 항상 관심을 가지고 형을 지켜봤기 때문에 브라이언도 간단한 머핀이나 그런 거 정도는 구울 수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브라이언 생애 처음으로 빵을 만듭니다. 그리고 제빵 기술을 습득을 하게 됐죠. 시험 삼아서 만든다고 생각하고 영 아니다 싶으면은 폐기해버리면 되니까, 아니면 우리끼리 먹으면 되니까. 오, 뭐야 뭐야 뭐야. 헉! 처음 만든 거 치고는 괜찮잖아. 플레인 머핀을 만들었는데 품질은 보통이긴 하지만은 그래도 보통 품질은 내놔도 되거든요. 좋아 좋아. 오늘 그러면은 브라이언이 <laughs> 처음으로 만든 빵이니까 특별히 여기 가운데에다가 전시를 해주도록 하지. 야, 실력이 좀 있는데? 그럼 하나 더 만들어봐라 너. <laughs> 야, 이참에 브라이언 네가 여기 와가지고 열심히 빵 만들자. <laughs> 형제가 같이 힘을 모아가지고 빵을 만들면은 여기 진열장 다 채우는 건 일도 아니겠는데? 자, 그리고 마르코 사장님은 본인이 열심히 만들었던 오믈렛을 방금 전에 싹싹 비웠고, 어머, 9시다. 빨리 영업 개시하도록 할게요. 매장에 브라이언하고, 어머, 잠깐만, 사장님. <laughs> 지금 손님들 올 건데 이렇게 웃통을 시원하게 까고 밑으로 내려와 버리면 <laughs> 아, 굳이 여기까지 와서 설거지를 한다고. <laughs> 우리 마르코가 유명인 레벨이 올라가더니 살짝 관종기가 생겼나 봐요. <laughs> 아니, 손님들 오기 시작했는데 지금 이렇게 시원하게 웃통을 까고 내려올 줄이야. 오늘 보는 손님들은 눈호강 한 거죠 뭐. <laughs> 아무튼 브라이언하고 헬리가 매장에 있으니까 마르코 사장님, 어머 잠깐만 또 어디 가세요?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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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레기통 나중에 비우고. 잠깐만, 얘 저번에 여기 우리 꽃수레 훔쳐갔던 애잖아. 벌써 풀려났어? <laughs> 아니, 얘 오늘 집중 관리해야 돼. 또 뭐를 훔쳐갈지 모르기 때문에 오늘 훔쳐가는 즉시 바로 또 철컹철컹입니다. 어머, 피디님이 왔네? 피디님이 직접 자유의지로 여기 온 거는 처음인 것 같은데, 와, 마르코 사장님 빨리 <laughs> 내려와가지고 마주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여심은 계속해서 제가 예의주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수상해, 수상해. 계속 눈 돌리면서 뭐 훔쳐갈까 보는 것 같잖아. 아, 잠깐만. 근데 <laughs> 가게에 브라이언이 만든 머핀 하나밖에 없었어. <laughs> 하나 더 내놓을게. 아까 전에 브라이언이 도넛홀이라는 것도 하나 만들었거든요. 이것도 품질 보통이기 때문에 내놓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오늘 너무 좀 빈약한데 피디님도 오셨는데 너무 이런 모습을 보여줘 버렸네. 하필이면 왜 오늘 오셨나요? 어제 오시지. 잠깐만, 왜?
와, 너무 당당하게 훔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laughs> 오늘은 내가 확실히 봤거든요. 잠깐만, 루나한테 신고해야 돼. <laughs> 잠깐 이심 도망가지 못하게 잠깐 가둬놔야 되는데 <laughs> 어떡해, 어떡해. 얘 지금 갈 수도 있으니까 갑자기 잠깐만요. 막장 플레이가 되고 있는데 <laughs> 어디 가면 안 되잖아. 가둬놓을 거야. <laughs> 루나 올 때까지 여기 잠깐만 있어보라고. 자, 브라이언이 신고하도록 할게요. 루나랑 브라이언도 아는 사이이기 때문에. 잠깐만, 근데 캐서린하고 브라이언하고 애정도가 왜 이렇게 많이 깎였지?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laughs> 지금 루나한테 빨리 신고. 여기로 오라고. 지금 범인 내가 가둬놨다고. <laughs> 아, 이거 좀 너무했나? 얘를 근데 어떻게 잡아놓을 방법이 없어가지고 훔쳐놓고 또 바로 가면 안 되니까. <laughs> 아니 잠깐만, 근데 오늘 날이 잘못돼도 한참이 잘못됐다. 하필이면은 오늘 빵도 지금 이따구로 만들어 놓고 <laughs> 여기 또 루나 전 남편도 와 있는 날인데 이런 날에 루나를 부르고 피디님이 와버리고 이 손님이 또 훔쳐가고. 아, 오늘 난리네요. 자, 우여곡절이 많았던 금요일이 지나고 어느덧 토요일입니다. 오늘은 좀 부디 무사히 평화롭게 하루가 흘러갔으면 좋겠네요. <laughs> 어제 같은 막장 상황은 벌어지지 않았으면 해요. 마르코는 최근에 당근도 어마어마하게 수확을 했겠다. 당근 케이크를 열심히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일찍 일어나서 이렇게 컵케이크도 맛있게 구워놨어요. 자, 장식도 정성스럽게 하고 오늘 여기 밑에 칸은 다 당근 케이크로 채워 넣을 겁니다. 오, 그리고 9시니까 바로 영업 시작하도록 할게요. 브라이언도 오늘 아침부터 불러야겠다. 브라이언이 출근하자마자 헬리에게 오늘의 업무를 할당을 해주고 오늘도 참으로 바쁜 하루가 되겠군요. 잠깐만, 브라이언 혹시 여기 있는 거 지금 꺼내서 먹는 거니? <laughs> 돌아버리겠네 진짜. 아니, 제가 판매용으로 지정하는 거를 깜빡을 했다고 치지만은 너무 아무렇지 않게 그거를 꺼내 먹다니. <laughs> 어쩔 수 없이 오늘도 이거는 조각 케이크다고 치고, 어머 이거 장식도 안 했구나. <laughs> 아이, 브라이언 때문에 정신 없어졌어. <laughs> 뭘 잘했다고. <laughs> 여기 와서 친한 척이야 진짜. 마르코 혐오스러워하는 반응하기. <laughs> 이게 아마 그 스타팩 버그이지 싶은데, 근데 브라이언이 케이크를 저렇게 마음대로 꺼내 먹으니까 마르코가 브라이언한테 혐오스러운 반응을 한 거죠. <laughs> 그렇다고 믿을게요 그냥. 자, 이것도 다 됐습니다. 판매용으로 미리 지정을 해놓고 옮겨야겠다. 안 그러면 또 헬리나 브라이언이 빼먹을 수도 있으니까.
정말 어이가 없네. 야, 이 와중에 헨리가 판매 기술 레벨 3을 달성했습니다. 헨리는 평균 수준의 판매원이 되었습니다. 그는 적당한 속도로 손님의 물건을 계산할 수 있으며 손님에게 도움을 줬을 때 판매에 성공할 가능성이 높아진다고 하네요. 어차피 계산은 브라이언하고 마르코가 하는 거니까 헨리는 그러면은 어차피 영업 기술도 올랐다는 거잖아요. 오늘 빵 많이 많이 팔아줬으면 좋겠네. 근데 그러려면은 마르코가 빵을 좀 빨리빨리 많이 만들긴 해야 되겠네요. 오늘 뭔가 좀 당근 스페셜로 가볼까요? 당근 케이크 만들었으니까 이번에는 당근 빵으로. 야, 맛있었냐? <laughs> 저번 시간에는 마르코가 갑자기 케이크를 빼먹는 바람에 저를 당황시키더니 오늘은 브라이언이 당황시키진 않았어요. 브라이언이라면 왠지 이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좀 드는 거니. <laughs> 자, 브라이언은 자기가 먹은 거는 스스로 설거지를 그래도 합니다. 와, 이 당근빵도 되게 맛있어 보인다. 이것도 지금 판매용으로 지정을 해놓고 당근빵 하나 더 구울 건데 굽기 전에 그거 좀, 잠깐만, 브라이언 왜 회색으로 변하지? 얘 봐라. <laughs> 나는 얘를 이렇게 키운 적이 없는데, 근데 브라이언 에너지 왜 이렇게 낮아 오늘? 에너지가 낮은 거 자체가 좀 문제이긴 한데 어제 뭐 했어? <laughs> 어제 내가 브라이언을 놔두고 어디 갔던가? 아무튼 브라이언이 좀 체력이 딸려가지고 자고 있으니까 마르코가 어쩔 수 없이 오전에는, 지금 오전도 아니네? <laughs> 지금 1시 넘어가고 있는데 그럼 브라이언 조금만 자라고 하고 지금 하려고 했던 게 뭐냐면은요, 심스타그램에 스토리 추가해가지고 가게 홍보도 하고 마르코 명성도 좀 올리고 그러게요. <laughs> 소셜미디어의 상태 업데이트하기. 왜 이 디저트 상점들이 보통 심스타그램, 인스타그램에 그 가게, 그날의 가게의 메뉴나 이런 거를 보여주잖아요. 마르코도 오늘 당근 케이크랑 당근빵이 아주 맛있게 구워졌다면서 그거를 SNS에 올리는 거죠. 띠용? 아니, 마르코 갑자기 별안간 글로벌 슈퍼스타. 마르코는 공식적으로 성공했습니다. 그는 글로벌 슈퍼스타입니다. 이런 성취 어쩌고 저쩌고 적혀 있는데, 아니 잠깐만, 우리 오늘 가게에 당근 케이크 판다고 그거 하나 올렸을 뿐인데 갑자기 별안간 <laughs> 글로벌 슈퍼스타가 됐어요. <laughs> 좋은 일이긴 한데 좀 약간 너무 당황스럽네요. <laughs> 너무나 쉽게 목표를 달성을 해버린 것. 글로벌 슈퍼스타가 돼도 굽기로 했던 당근빵은 굽기로 합니다. 틈틈이 소셜미디어 업데이트 계속하고 남았던 컵케이크는 마을 빵집에 팔고 이래저래 하다 보니까 저도 모르는 사이에 명성이 계속 쌓이고 있었나 봐요. 야, 마르코 유명인 타일도 생겼는데 이거 그러면은 오늘 토요일이니까 가게 적당하게 운영하다가 유명인 타일도 한번 끼우러 가야겠다. 오늘 그럼 헨리랑 다 데리고 가는 걸로. 야, 브라이언 잘 자고 왔냐? <laughs> 네가 자는 사이에 형은 글로벌 슈퍼스타가 됐단다. 야, 그래도 자는 게 좀 미안한지 <laughs> 일어나자마자 쓰레기통을 비워주네. 자, 영업 종료입니다. 마르코의 디저트. 오늘 순수익 1173 시몰레온. 얼마 전에 세웠던 2000 시몰레온 기록보다는 못하지만 오늘 빵을 그렇게 얼마 만든 건 아니기 때문에 <laughs> 잠깐 부를 수 있는 사람들 다 불러가지고 유명인 타일 놓는 거를 같이 보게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제니, 브라이언, 이 둘은 역시 안 부르는 게 좋겠죠? 캐서린. 아, 잠깐 이렇게 볼 게 아니고 친구로 볼게요. 제니, 브라이언, 캐서린. 이분은 언제부터, 어머, 루나, 머리 왜 잘랐지? <laughs> 루나가 헤어스타일을 갑자기 바꿨다. <laughs> 루나랑 헬리랑, 자, 친구는 다 부르도록 할게요. 친구가 이게 끝인가? 어머, 한 명 더 데리고 가고 싶은데 알버트가 선택이 안 되는데, 그러면 앨리스 빼고 알버트 데리고 가는 걸로 하죠. 앨리스보다는 알부장님하고 조금 더 친했기 때문에. 아니 근데 루나 언제 왜 헤어 왜 잘랐지? 왜? 자, 마르코가 부를 수 있는 심들은 다 불렀습니다. 이왕이면은 많이 많이 축하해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자, 여기가 스타라이트 거리 거기거든요. 여기에다가 이제 뭐죠 이게? <laughs> 그래, 유명인 타일. 이거를 제대로 해본 적이 없어서 모른단 말이죠. <laughs> 어쨌든 마르코가 드디어 글로벌 슈퍼스타가 됐기 때문에, 야, 이거 무슨 영화의 한 장면 같지 않나요, 여러분? 뭔가 성공한 그 주인공이 <laughs> 마지막에 엔딩이죠, 엔딩. 성공한 주인공이 뒤에 친구들을 데리고 명랑하게 뛰는 이 모습. 아니 잠깐만, 근데 루나 머리 헤어스타일 갑자기 왜 바뀌었지? <laughs> 아니 근데 은근히 좀 잘 어울리네요, 짧은 헤어스타일도. 알부장님 지금 그 차례를 맞을 때가 아니고, 여러분, 아 잠깐만, 이거 타일 세레머니를 먼저 좀 해야겠네요. 어쨌든 디저트 상점으로 성공을 한 거는 만든 거니까 이거 유니폼을 입고 타일을 놓는 게 더 의미가 있을 것 같기는 해요. 헬리도 그런 직원인데, 야, 우리 직원끼리는 다 같이 맞춰 입자 그러면은. 지금 심들이 점점 몰려들고 있거든요. 마르코가 이제 유명인 타일을 언제 놓으면 되는 거지? 아, 설렌다. 빨리 놓고 싶어. 파파라치도 왔고. 자, 타일 세레머니 군중이 모여들었으니 이제 유명인 타일을 놓아 델솔밸리의 전설이 될 시간이라고 하네요. <laughs> 너무 급작스럽게 갑자기 글로벌 슈퍼스타가 되기는 했지만은 그동안 방송도 열심히 출연하고 그랬으니까 충분히 그럴 수 있죠. 어머, 쟤는 <laughs> 부르지도 않았는데, 아니 잠깐만, 잠깐. <laughs> 지금 부른 사람들은 지금 저기 뒤로 가고 있고, 지금 제니랑 헬리가 가고 있는 거 아니에요? <laughs> 제니랑 헬리는 뒤로 가고 있고 부르지도 않은 톰은 오고 있고. <laughs> 이게 무슨 상황이야? 야, 어쨌든 마르코가 유명인 타일을 놓습니다. 어머, 어떡해, 어떡해. 이거 어느 구도로 잡아야 돼?
<gasps> 바로 옆에 루나가 축하를 해주고, 그래도 다행이다. <laughs> 축하해주는 심들이 더 많아가지고. 비록 헬리랑 제니는 저 멀리 가버렸지만 <laughs> 이 와중에 화장실 급해. <laughs> 자, 어쨌든 유명인 타일을 여기다가 장식을 했습니다. 디저트로 세상을 달콤하게 만들다. <laughs> 오글거려. <laughs> 자, 이거 보세요. 마르코, 디저트로 세상을 달콤하게 만들다. <laughs>